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오늘은 지난 영상 이탈리아 사람들의 배웅 문화에 이어서요. 말씀드린 대로 식당이나 바에서 돈을 낼 때는 어떤 방법으로 내는지 알아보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이때 우리가 쓰는 그 이태리어로 예를 들어서 내가 낼게 라든가 아니면 그것에 대답하는 것을 이태리어로는 어떻게 얘기하는지 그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요. 자, 그럼 오늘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식당이나 바에서 돈을 낼 때는 어떤 방법으로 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탈리아에서는 특별히 처음에 내가 낼게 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 한은 보통은 각자가 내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더치페이가 많이 이제는 많이 자연스러워졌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길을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를 만나서 내가 제의를 해요. 야, 우리 저기 바에 가서 커피 한잔 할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아니면은 전화를 해서 얘 누구야? 저기 우리 어느 어느 바에 가서 우리 그냥 뭐 차 한잔 마실까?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거기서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친구를 불렀으면 대부분은 그거는 내가 부른 그 사람이 내는 거를 보통으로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나가는데 친구 하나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호야, 오랜만이네. 나하고 같이 바에 갈래? 막, 왜냐하면 그 친구가 지금 바에 가서 커피를 마시러 가는 그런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보고 바에 갈래? 그리고 이제 커피 한 잔 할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래갖고 저도 오랜만이래 갖고 반가워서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그럴 경우에 그 친구는 당연히 자기가 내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의상 내가 오늘 내가 낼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내가 너 불렀잖아. 내가 너 초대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자기가 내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 또 하나 하고는 아주 자주 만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자주 만나는 친구는 매일 그렇게 매번 그렇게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럼 부르기도 좀 불편하고 <laughs> 좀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둘이는 어떻게 약속을 했냐 하면 우리 더치페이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탈리아에서는 이거를 더치페이라고 하지 않고요. 뭐라 그러냐면 alla romana라고 얘기를 해요. Alla romana. 왜냐하면 우리 로마식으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는 저는 그 유래는 모르겠고요. 그냥 그 서로 이제 그 돈을 내러 가서 이제 서로 내자 막 이러다가 나중에 그래요. 아, facciamo alla romana, facciamo alla romana 이렇게 얘기하면 로마식으로 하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각자가 내자는 소리예요. 이렇게 친해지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물론 달라지긴 하지만 돈을 내야 될 때 그냥 이렇게 제스처를 한번 취해보는 거는 좋지요. 왜냐하면 뭐 그렇다고 네가 불렀으니까 네가 내 이러는 것도 좀 뭐 별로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laughs> 그냥 제스처를 취하면 그 친구가 아, 내가 낼게 그러면은 되는 거고, 만약에 그렇게 제스처를 취했는데 친구가 그냥 별 생각 없이 자기 것만 딱 내면은 그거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여기 사람들은 그게 어떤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자기가 먹은 거 자기가 내는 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 섭섭해하지 마시고 어쩜 쟤는 자기 먹은 것만 딱 내고 나가냐 이러지 마시고 그냥 내가 먹은 거 내시면 돼요. 그리고 그거를 섭섭해하지 마세요. 이탈리아 사람들은 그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그게 어쩌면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각자 먹은 거 자기가 내면은 내 맘대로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이탈리아 사람들은 자기가 부르고 초대를 했을 경우에는 자기가 낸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각자 내고 아니면 불렀을 경우에도 각자 내는 것이 어떤 자연스러운 거니까 자기 것만 낸다 그래서 섭섭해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바에서는 이렇게 각자가 내는 것이 보통인데요. 그럼 다 같이 식당을 갔을 때는 어떻게 돈들을 지불을 할까요?
저녁에 식당에 가서도 내가 먹은 거를 내지 않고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가끔씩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친구들 여럿이서 이렇게 식당을 가게 되면 총 나온 금액을 인원수로 나눠서 그렇게 낸다는 거, 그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 그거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식당에서 이렇게 계산을 할 때도요, 뭐 이렇게 한 사람이 건들 때도 있지만 그냥 각자 예를 들어서 이제 카운터에 가요. 가면은 이제 뭐 200유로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만약에 5명이었잖아요. 그럼 한 사람당 40유로잖아요.
그러면 아, 내 거 40유로, 내 거 40유로 이렇게들 내고 나가면 되거든요. 그럼 또 그렇게 계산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식사는 누가 내지? 뭐 이런 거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laughs> 그냥 n분의 1로 나눠서 낸다는 거, 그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억울할 때도 있어요. 나는 정말 10유로도 안 되는 피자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다른 친구들이 막 이거저거 시키는 바람에 20유로를 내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불편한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는 그렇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또 어떤 그룹인 경우에는 또 이렇게 각자 낸 거 이렇게 다 계산해서 또 내는 그 그룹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런 그룹보다는 그냥 n분의 1로 나눠서 내는 그룹이 훨씬 더 많다는 거. 자, 여러분, 오늘은 이탈리아 사람들의 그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문화라기보다도 어떤 생활 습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혹시 이탈리아 사람들하고 차를 마시게 되거나 하는 경우에 오해하지 마시라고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이탈리아 파헤치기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떤 관습이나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기로 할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시리즈로 계속 나갈 거거든요. 이탈리아에 와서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들, <laughs> 이탈리아 사람들에게는 자연스러운 것들, 이것들에 대해서 계속 시리즈로 말씀드릴 거니까요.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